드디어 시작! 경록 유튜브 월간 구독권이 오픈되었습니다.
경록 유튜브 월간 구독권이란?
매월 한 달 단위로 결제하여 공인중개사 강좌 수강이 가능한 수강권입니다.
모든 강좌를 구독할 필요 없이 나의 공부 방식에 맞춰서 구독하세요.
공인중개사 기본 강의만 수강하는 경록 패스부터 기본 이론을 포함한 문제풀이, 모의고사, 핵심 강의를 모두 수강할 수 있는 경록 올패스까지 선택하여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본인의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신 후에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이폰 사용자는 휴대폰으로 가입 버튼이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경우는 PC로 접속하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하루 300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공인중개사 도전해보세요. 경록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경록과 함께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